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때의 사람들이 예수께 어린이들을 데리고 와서 손을 얹어서 기도하여 주시길 바랬다. 그런데 제자들이 그들을 꾸짖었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어린이들이 내게로 오는 것을 허락하고 막지 말아라. 하늘나라는 이런 어린이들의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거기에서 떠나셨다. 어린아이와 부자 청년 두 사람을 소개하면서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단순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사람, 잠언처럼 그의 말씀을 의심 없이 듣고 따르는 것이 지혜입니다. 복된 사람은 말씀으로 살면 안 될 것 같고 망할 것 같지만 그와 같은 자신의 생각과 본성과 감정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라고 설명하실 때에 진실로 천국에 들어가고 싶은 젊은 부자 관원이 예수께 나와왔습니다. 선생이여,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저는 모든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에게 그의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젊은 부자 관원은 재산이 많아서 근심하며 예수를 따르지 못하고 떠나가게 됩니다. 재산을 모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모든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이 젊은 부자 관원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젊은 부자 관원에게 우상은 재물인 것을 아시고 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진실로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었지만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는 부자 관원은 근심하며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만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생각은 근심을 낳지만 기도는 성령의 인도를 따를 힘을 주십니다. 생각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 성령의 인도를 받아 하나님의 나라를 사는 복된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기도를 통해 성령의 인도를 받는 하나님 나라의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